아, 송가인, 결혼식 당일 격정 키스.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이 결혼식 당일 포착된 격정적인 키스 장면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장면은 그녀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나게 했으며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결혼식은 화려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으며 많은 동료 연예인들과 가족, 친구들이 참석하여 송가인의 행복한 순간을 축하했다. 하객들 사이에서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송가인과 그녀의 배우자가 맹세의 순간에 나눈 깊은 감정이 담긴 키스였다. 이 장면은 결혼식 하이라이트로 꼽히며 사랑과 기쁨이 넘치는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다. 송가인의 배우자는 그녀를 부드럽게 안으며 키스를 했고 이를 지켜보던 하객들은 박수와 환호로 축하를 보냈다. 송가인은 결혼식 내내 특유의 밝은 미소와 행복감에 젖은 모습을 보이며 그녀의 감정이 그대로 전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키스 장면은 곧바로 결혼식 사진과 영상으로 담겨 소셜미디어를 통해 퍼져나갔다. 팬들은 정말 아름다운 순간, 송가인 이제 진정한 행복을 찾았네요. 사랑이 넘치는 모습에 눈물이 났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했다. 결혼식 후 송가인은 이날을 함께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사람은 서로를 사랑하며 앞으로의 삶을 함께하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했다. 그녀는 결혼식 이후에도 새로운 곡 작업과 공연 준비를 이어가며 가수로서의 열정을 계속 보여줄 계획이다. 이번 결혼식은 송가인의 인생에서 또 하나의 특별한 장면을 추가했으며 그녀가 사랑과 음악으로 채울 미래의 이야기에 대한 기대를 높였다. 팬들과 대중은 송가인의 행복한 결혼 생활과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하며 그녀의 새로운 챕터를 함께 기뻐하고 있다. 어, 블리블리 송가인, 그녀의 매력에 빠지다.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이 팬들 사이에서 새로운 별명 블리블리 송가인으로 불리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 별명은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매력을 표현한 것으로 최근 방송과 공연을 통해 더욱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녀에게 딱 맞는 표현이다. 송가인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선 대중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을 비롯한 다수의 히트곡으로 전 연령층의 사랑을 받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환한 미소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요인이다. 최근 송가인은 다양한 방송과 팬미팅을 통해 대중과 더욱 가깝게 소통하고 있다. 그녀는 자신의 일상과 무대 뒤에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혔다.
팬들은 그녀의 매력 넘치는 모습에 블리블리라는 애칭을 붙이며 그녀의 밝은 에너지를 칭찬했다. 블리블리 송가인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그녀의 외모뿐 아니라 성격과 음악에서 느껴지는 사랑스러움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 그녀의 동료 가수들은 송가인은 무대 위에서는 강렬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정말 친근하고 따뜻한 사람이라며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칭찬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해 블리블리 송가인, 항상 응원해요. 그녀의 노래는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요. 송가인은 모든 면에서 완벽한 가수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녀의 행보를 응원하고 있다. 한편 송가인은 최근 신곡 발표를 준비 중이며 전국 투어 콘서트도 예고했다. 그녀는 팬 여러분께 더 좋은 노래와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라며 각오를 밝혔다. 블리블리 송가인은 단순한 별명이 아니라 팬들과 대중이 그녀에게 느끼는 깊은 애정과 존경을 담은 표현이다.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과 활동이 대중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아, 블리블리 송가인, 대중을 사로잡는 그녀의 특별한 매력. 송가인은 트로트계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팬들 사이에서 블리블리 송가인이라는 새로운 애칭을 얻고 있다. 이 별명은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매력을 표현한 것으로 송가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이름을 알리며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다. 이 그녀는 히트곡 가인이여라, 엄마의 강 등을 발표하며 다양한 세대에게 공감과 감동을 주었다. 특히 그녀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조화롭게 담아내며 독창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음, 최근 송가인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도 활약하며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방송에서 자신의 일상적인 모습과 솔직한 생각을 공유해 팬들에게 더 가깝게 다가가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이러한 면모에 매료되어 블리블리 송가인이란 애칭을 붙이며 그녀를 응원하고 있다. 블리블리라는 별명은 단순히 송가인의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그녀의 따뜻한 성격, 유머 감각, 그리고 음악에서 느껴지는 정감 어린 매력을 모두 포함하고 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가수로 무대 밖에서는 친근한 이웃 같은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시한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 사진과 메시지를 자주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최근 한 인터뷰에서 송가인은 팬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입니다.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그 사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라고 말했다. 특히 그녀는 팬미팅에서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고 소소한 이벤트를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유명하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녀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 사회적 공헌과 따뜻한 마음. 송가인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만큼 이를 사회에 환원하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그녀는 꾸준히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웃을 돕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수익의 일부를 기부하거나 자선 콘서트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선행은 음악 외적인 부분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팬들은 그녀를 음악도 마음도 아름다운 가수라고 칭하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그녀의 선행 소식이 알려질 때마다 팬들은 역시 송가인, 마음까지 블리블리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녀를 지지하고 있다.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 송가인은 최근 신곡 작업에 매진 중이며 곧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팬들을 직접 만날 계획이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더 좋은 음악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항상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순간들을 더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각오를 밝혔다. 블리블리 송가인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애칭을 넘어 팬들과 대중이 그녀에게 느끼는 애정과 감동을 담은 표현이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대중의 삶 속에 스며드는 따뜻한 음악인으로서의 길을 걷고 있다. 송가인의 밝은 에너지와 끊임없는 열정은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많은 위로와 희망을 전할 것이다. 그녀가 선사할 또 다른 이야기와 음악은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설렘을 선물할 것으로 기대된다. 블리블리 송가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그녀는 여전히 빛나고 있다.